해밀쩜톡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행자 김종서입니다. 오늘은요, 곧 있을 발렌타인데이를 위해서 초콜릿을 만들어 볼 텐데, 저 초콜릿을 참 좋아하는 편인데 직접 만든다니 참 기대가 되는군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구들과 재료들이 세팅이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뭐 주걱, 실리콘 주걱이 있고 채반도 있고 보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 만들 초콜릿이 연유 트러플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코아 가루하고 연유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설류는 잘 보내.
설류는 잘 보내.
네, 죄송합니다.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연유를 전자레인지에 30초 동안 데워서 왔는데요. 이거를 이제 여기다 부어야 됩니다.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연유를 제가 다 부었고요. 이제 여기다 코코아 가루를 뿌려서 채반에 걸러야 됩니다. 자, 지금 코코아 가루는 다 뿌린 상태고요. 계속 저어야 돼요. 딱딱해질 때까지 저어야 된다고 하시네요. 자, 이제 반죽이 지금 다 완성된, 어이, 꾸덕해. 자, <laughs> 반죽이 지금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랩에 싸서 1시간 동안 냉장 보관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시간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숙성된 반죽을 다시 한번 벗겨볼게요. 자, 오, 네. 반죽 위에다가 코코아 가루를 뿌려서 칼로 이제 커팅을 한 후에 모양을 뜰 건데, 정말 몇 년 만에 해보는 커팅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장갑을 끼면 제가 손에 감각이 없기 때문에 맨손으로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단짠단짠 초콜릿이 될 수 있어요. 자, 이걸 잘 수 있을까 모르겠네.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뭐 이런 거 손재주는 별로 없어서요. <laughs> 그냥 동그란 모양이나 한번 만들어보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laughs> 네, 생각보다 굉장히 모양이 그 개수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통에 담기만 하면 이제 초콜릿 만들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담기까지 모두 끝냈습니다. 초콜릿 만들기 모두 완성이 됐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곧 있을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초콜릿을 직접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처음엔 되게 걱정했어요. 재료는 별로 없는데 뭔가 도구들이 되게 많아서 할 게 되게 많구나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직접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초콜릿 만들기 영상이었고요. 저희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연유 트러플 초콜릿 만들기 방법입니다. 연유와 코코아 파우더, 보울과 채반, 실리콘 주걱과 랩 등을 준비합니다. 연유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30초가량 돌려줍니다. 전자레인지에서 꺼낸 연유를 보울에 붓고 코코아 파우더를 채반에 걸러 뿌려줍니다. 연유와 코코아 파우더가 잘 섞이도록 실리콘 주걱으로 저어줍니다. 하나의 초콜릿 덩어리가 되었을 때 랩에 싸서 1시간가량 냉장 보관해줍니다. 초콜릿 덩어리를 기호에 맞게 소분하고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주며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준비된 용기에 담아주면 끝! 완성입니다.